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수장입니다. 제가 최근에는 알앤디 강의, 그리고 인증 강의, 그 다음에 기업 자금 조달에 대한 강의, 융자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재무제표 관리, 그리고 또 기업의 어떤 세무적 이슈에 대한 컨설팅, 이런 부분에 대한 문의가 좀 많이 와가지고요. 최근에 이제 주발초를 보고서 어, 감액배당을 했던 사례도 있고 해서 이 주발초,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주발초가 재무제표상에 딱 눈에 띈다. 그러면 또 우리가 어떻게 또 활용을 하고, 또 주발초를 만드는 과정은, 또 생성되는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아주 알기 쉬운 강의로 또 적용할 수 있도록 한번 좀 설명을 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발초는 말 그대로 보시다시피 주식 발행 초과, 초과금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가장 복잡하면서도 여러 가지 할 게 많은 게 이 자본 계정이거든요. 그래서 자본금 있고, 재무제표상에서 자본잉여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자본잉여금 중에 하나가 들어온 게 이제 어, 주식발행 초과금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기타 자본잉여금, 그리고 이제 이익준비금, 기타 이익잉여금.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재무제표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상법상, 예, 분류가 되겠죠. 상법상 분류, 그 다음에 요 왼쪽이 이제 재무제표상 분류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본잉여금에 주식발행 초과금과 기타 자본잉여금이 속하고, 이익잉여금에 이익준비금과 이제 강제준비금이, 강제로 이제 준비하는 이제 준비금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이익잉여금이 나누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상법상으로 오게 되면 법정준비금이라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어, 주발초를, 주발초가 포함된 자본준비금, 그리고 이익준비금이 법정준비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이익잉여금이 이제 배당 가능 이익으로 해서 이제 임의준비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법정준비금과 이익준비금은 이제 상반되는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해놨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익준비금은 회사는 그 자본금에, 자본금이 일억이다 그러면 이분의 일, 오천이죠. 자본금의 이분의 일이 될 때까지 매 결산기 이익 배당금의 이제 십분의 일의 이상을 이익준비금으로 이제 적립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계정이 바로 이제 이익준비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본준비금이라고 해서 자본 거래 시, 자본 거래 시 생긴 잉여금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어, 주발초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자 차익, 감자 차익, 합병 차익 등이 이제 기타 자본 거래에 생긴 기타 이익 잉여금들이, 기타 자본 잉여금들이 되겠죠. 그래서 그 개념을 정확히 잡으시고, 그래서 이 자본 준비금과 이익 준비금이 모여서 뭐가 되더라? 예, 법정 준비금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법정 준비금은 일반적으로 적립의 금액, 비율, 목적, 용도 등이 법령에 의하여 정하여, 법령에 의하여 적립을 강요하는 준비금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제 결손 보전에 사용할 수 있으나 또 자본금에도 전입이 가능하도록 또 상법도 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결손 보전에 사용할 수 있고 자본금에 전입할 수 있고, 그러니까 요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이제 세무적 이슈를, 우리의 어떤, 어, 재무제표상의 어떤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실제 현금이 들어오는 것은 아니지만은 계정상으로 재무제표를, 어, 좋은 재무제표로 바꿀 수가 있는 부분들이 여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A라는 회사의 재무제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예, 자본금이 이제 십칠억이 되는 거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발초가 잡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 사억 칠천팔백만 원 이렇게 잡혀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회사에서 주주들에게 돈을 받을 때 지급하는 주식의 액면 금액보다 더 받게 될 경우 초과분을 표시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액면가가 오천 원인데, 오천 원인데 이게 시가가 이제 칠천 원이다 그러면 이제 자본금은 오천 원은 자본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나머지 이천 원이 예를 들어서 한 주라 그러면 이제 주식 발행 초과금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액면 금액보다 더 높게 받은, 그러니까 시가가 되겠죠. 예, 더 높게 받은 금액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예, 그 계정상에 옮기는 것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하고 그것은 곧 법정 준비금에 해당이 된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실제로 자본금 있고 밑에 자본잉여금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본조정금이 하나 여기 있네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가 돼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자사주 취득이 어, 된 기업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만 보다, 본다고 하더라도 아, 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구나. 그 다음에 이 자본조정에 자기주식 취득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회사가 아, 어떠한 과정을 거쳐 있고 그 다음에 또 어, 부채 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봐서 아, 어떻게 또 세무적 솔루션을 이어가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파악이 순간적으로 가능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주발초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때는요. 무상증자의 재원이 될 수가 있고요. 무상증자의 주-, 재원이 될 수가 있고, 무상증자는 이제 주주에게 주식을 나눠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상증자랑은 다르게 무상증자를 통해서 이제, 어, 자본이 실제 들어오는 것, 현금이 들어오는 것은 아니고 그러니까 주식 수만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 수를 늘려서 이제 주주에게 주식을 나누어 줄 수가 있고요.
근데 주식, 주주에게 주식을 나눠주면 장점이 뭐냐면 제가 여기 써놨어요. 발행 주식의 총수가 증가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순자산가액은 변동이 없습니다. 어, 이제 계정상으로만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주당 주식 가치가 감소할 수가 있어요. 한 주당 주식 가치가 감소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어쨌든 주식 가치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세금하고 또 연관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업승계, 기업의 합병분할, 그 다음에 이제, 어, 주식 이동 시에 어떤 상속세와 증여세를 절감할 수 있는 어떤 세무적 솔루션, 절세의 솔루션으로 이렇게 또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발초를, 어, 무상증자의 재원으로 활용을 해서 주주에게 주식을 나누어 주었을 때, 어, 가업승계, 그 다음에 기업합병분할, 그 다음에 이제 상속세와 증여세 절감에 어떤 한 주당 주식 가치의 감소로 인한 효과로서 이러한 어떤 주발초의 활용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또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결국에는 이 부분에서 발생을 하는 겁니다. 예, 무상증자를 해서 발행 주식 총수가 증가하고 순자산가액은 변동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솔루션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셨나요? 네. 자, 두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활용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제 결손금을 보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결손이 났을 때 이 결손금을 보전하기 위해서 이제 어, 결손금 보전과 이제 상계 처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재무구조 개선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자본금을 전입을, 자본금으로 전입을 시켜서, 그죠? 이 자본금이 좀 늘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어, 자본금이 너무 적을 경우에, 그죠? 여기 보시다시피면 요 자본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으로 전입을 해서 재무제표를 어, 관리할 수가 있는 경우가 또 생기는 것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상법 제사백육십일의 이조인데요. 자본금의, 이게 법정준비금이기 때문에 자본금의 일 점 오 배를 초과했을 때는 또 뭘로 전환이 가능하냐면 주주총회를 거쳐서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해서 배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결손금을 보전할 수도 있고 자본금으로 전입시킬 수 있고 무상증자할 수 있고 배당할 수 있더라. 그래서 주발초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배당을 했을 때의 장점이 뭐냐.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은 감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감액배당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부분이고요. 그 재원을 통해서 중간배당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중간배당. 그럼 정관에 중간배당의 규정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배당 금액은 소득세법 시행령 이십육 조의 제사, 어, 이십육 조의 삼 제육 항에 따라서 이 배당소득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액배당의 경우에는 배당소득세를 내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이익잉여금에서 이제 배당을 했을 경우에는 말 그대로 기업이 운영을 해서 그 운영을 통한 순이익을 내고 그 순이익을 통해서 자기의 지분만큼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당소득세가 부여가 되는데, 이 지금 감액배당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주발초에 있었던 것, 그리고 자본금의 일 점 오 배를 초과하는 금액에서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주가 투자한 금액을, 이 개념이 중요해요. 회수를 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업활동을 통해서 얻어진 이익에 대한 세금이 아니라, 이해되셨나요? 영업활동을 통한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 배당에 따른 세금을 내는 배당소득세를 내는 것이 아니라 주주가 투자한 금액에 대한 회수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배당소득세가 발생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배당소득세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왜 배당소득세가 발생하지 않는지에 대한, 어, 이유를 잡으시면, 어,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주주가 주발, 주발초는 말 그대로 투자한 금액이잖아요. 액면가 이상의 금액이기 때문에 그 액면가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 회수를 하는, 그죠? 투자한 금액에 대한 회수의 개념이기 때문에, 어, 보시다시피 소득세법에서 배당소득세를, 어, 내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배당소득세를 절세하는 절세 개념으로 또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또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 만약에 이제 자본잠식에 빠져 있다. 자본잠식이 뭐냐면 보시다시피 뭐 일부, 일부, 일부 자본잠식이 있고 뭐 부분 자본잠식이 있고 전체 자본잠식, 완전 자본잠식이 있을 수 있는데, 자본총계가 자본금보다 적어지면 이제 자본잠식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다시피 이 자본총계 있잖아요. 재무제표를 실제로 보시면 네, 자본총계가 있고 이제 자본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본총계가 어, 자본금보다 적어지면은 이제 자본 잠식인데, 그래서 이, 어, 자본 잠식에 좀 빠져 있다 그러면은, 음, 자본금을 늘려주겠죠. 자본금으로 전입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재무제표 개선에 효과가 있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이 주발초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활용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트업의 경우에 이제 일부의 예인데요. 이제 무상증자 했을 때 대부분 이제 스타트업의 경우에 주발, 어, 주발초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제, 어, 들어올 때 자본금이 이제 천만 원이고 액면가가 백 원일 때 이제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액면가도 작고 그다음에 발행 주식 수도 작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한 주당 가치를 이렇게 십만 원으로 매기면 이 차액이 전부 다 이제 주발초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 주식의, 어, 발행 주식의 총수가 증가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지분을 나누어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주발초, 예, 이 증자를 통해서, 예, 진행을 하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발초가, 어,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어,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주식수가 늘어나고, 어, 이제 기업 value를 측정했을 때, 어, 주발초가 들어갈, 들어올 수밖에 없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의 경우에서의 주발초, 어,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요. 이 주발초 하나 갖고도 여러 가지 세무 솔루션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 무상증자의 재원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무상증자했을 경우엔 요런 이제 장점이 있을 수 있고, 결손금을 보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본금으로 전입할 수 있고요. 배당을 통한 절세 효과가 있고요. 그죠? 그래서 이 주발초 하나 가지고서도 여러 가지 세무적 솔루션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자본 잠식에 대한 것도 또 우리가, 아, 또 어느 정도 재무제표 개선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유의사항을 한번 좀 보시면요. 주식 발행 초과금의 사용 여부는 회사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관에 따라서 이제 정하기 나름이니까 결국에는 이제 주발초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정관 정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결손이 났을 때, 어, 반드시 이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결손을 또 전보해야 되는 것, 상계 처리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오히려 또 결손은 차기로 그냥 이월시키도 상관이 없습니다. 주발초는 그대로 두고 뭐 일, 이제 결손금을 보전을 안 하고, 어, 그대로 또 상황에 따라서 예, 뭐 이월을 하시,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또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어, 주식 발행 초과금을 자본에 전입하는 것 역시도 또 회사의 자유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본에 전입하면서 이제 무상증자의 재원으로 활용해도 되고 이제 계속 준비금으로 적립하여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발초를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이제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우리의 어떤 기업의 리스크를 줄이고 어떤 세무적 솔루션을 해결하고 그 다음에 어, 가업승계라든지 합병이라든지 지분의 이동에 관련해서 상속세나 증여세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검토해서 이 주발초를 활용하시면 좋다라는 얘기죠. 강제가 아니라는 얘기는요. 자유롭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가 여지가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지가 많다는 얘기는 솔루션이 많다라는 얘기고, 솔루션이 많다라는 얘기는 주발초를 잘 활용했을 때, 어, 이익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상당히 있을 수 있다. 이해되셨나요? 예.
자, 결손 보전과 자본 전입에 또 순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결손을 보전하고 자본 전입에 누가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자본의 전입, 어, 결손이 난 상태에서 무상증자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결손 보전하고 자본 전입의 경우에, 그러니까 실제로 자본을 현금으로 조달하는 건 아니죠. 이게 계정상으로만 이동, 수치상으로만 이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실제 그러면 반대로 생각, 우리 항상 반대로 생각, 현금이 있어야만 하는 것도 아니고 실제 자본이 조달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 계정상으로만 조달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세무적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세무적 솔루션으로는 오히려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예, 유상증자는 실제로 돈이 들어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항상 여지, 그 어떤 여지를 두고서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어떤 세무적 접근을 해서 기업을 성장시킬 수 있고 기업을 안정시킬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게 컨설턴트의 전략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점검 사항으로는 일단 뭐 정관에 대한 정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배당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중간 배당에 대한 얘기, 정기 배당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이사회 결의로 가능한 것인지 주주총회 결의로 가능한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정관상에서 이제 명확하게 규정이 돼야 되는 거고, 상법 아래서 그 정관을 어, 제대로 정비해서 이 주발초를 활용하셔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무조건 뭐 다 배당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기존의 배당 가능 이익이 어떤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배당 가능, 배당을 했을 때 누구한테 들어가는 것인지 지분의 어떤 그 이동, 그 다음에 이제 지분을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배당 가능 이익은 기업의 순자산에서 자본금과 법정 적립금 제외하고 이제 몇 가지 법인세랑 다 제외하고 나서 이제 배당 가능 이익을 산출하거든요. 그래서 이 배당 가능 이익을 또, 어, 같이 한번 산출해봐가지고, 예, 어떻게 배당하는 것이 또 효과적인지 봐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주발초 활용해서의 절차를 좀 체, 어, 체계적으로 점검해야 될 것이고, 자, 가수금을 출자 전환해서 주발초를 발생시켜서 감액배당의 재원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 가수금은 이제, 어, 기업의 부채로 잡혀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이제, 어, 재무제표를 개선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고액의 주발초가 생성될 수 있겠죠. 왜냐면 이제 시가로 발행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그 주발초가 생성됐을 때 이 감액배당의 최대한의 선을 어디까지 할 것인지. 그래서 이 가수금의 출자 전환, 재무제표의 개선, 주발초의 활용, 배당, 이것까지가 다 연결되는 세무적 이슈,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시가 어떻게 할 것인지, 네, 그 다음에 증여세와 법인세 고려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가업 승계 여부 관련, 어, 고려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어, 부채 비율 등, 네, 재무제표, 그 다음에 지속적인 어떤 순이익의 관리, 이런 것들 다 점검하셔야 되겠고요. 감액의 최대치 선은 어디가 될지가 또 이제, 어, 점검을 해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분 구성에 따른 배당 정책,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소득세까지.
자, 이렇게 해갖고 총체적인 어떤 전략을 짜서 이 주발초를, 물론 활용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 총체적인 전략을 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이 총체적인 전략을 짜셔서 기업의 안정, 그 다음에 기업의 성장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어, 저희 미래자산관리연구소 그리고 저 신상열 소장의 역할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주발초에 대해서 오늘 좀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예, 오랜만에 재무제표, 그 다음에 이제 세무, 그 다음에 재무적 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간혹 이렇게 주발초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 뭐 가지급금, 가수금, 그 다음에 이제 이익잉여금 처리, 그 다음에 이제, 어, 대표자의 어떤, 어, 부동산, 그 다음에 이제 또 법인의 부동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어, 차츰차츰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전략적인 컨설, 컨설팅이 하는 사람만이 컨설턴트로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전략적인 컨설팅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항상 제 현장 강의 그리고 제, 어, 법인사관학교 강의에도 많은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